오늘은 휴지, 뜨개질실, 키친타올 등에서 나오는 종이심을 이용해 장난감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준비물: 종이심, 글루건, 글루건심, 칼, 커팅 매트.
야, 우선 손 좀 끼워볼게.
만들기 전 제일 작은 종이심에 손이 들어가는지 확인합니다.
야, 어, 충분히 손 나와.
확인 완료. 만들기. 아무 종이심이나 잡아 어떻게 글루건을 쏠지 고민합니다. 저는 물결 모양으로 쏴줬어요. 만들다가 막 쏴버린 건 비밀. 바로 다른 종이심을 붙여줍니다. 잘 붙도록 손으로 꾹 눌러주고
잘 붙어.
글루건 심이 굳기 전 손으로 눌러 수평을 맞춰줍니다. 글루건을 쏴줍니다. 종이심을 붙입니다.
작은 거 줘.
원하는 모양으로 종이심을 붙여줍니다.
생각도 안 하고
종이심을 다 쓸 때까지 쏘기, 붙이기의 반복. 길이가 다른 종이심은 칼로 잘라내어 길이를 맞춰줍니다. 완성! 간식 장난감 완성! 지금은 크기가 작아도 나중에 더 붙여주면 크게 만들 수 있어요. 장난감을 사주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만들어주면 돈도 아끼고 재활용도 할 수 있습니다. 이사 갈 때는 최대한 짐을 줄여야 가야 하니 버리고 이사간 집에서 다시 만들어주면 좋던데요. 사용. 구멍에 간식을 넣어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손으로 간식을 꺼내서 먹어요.
우리 안 먹어?
잘 꺼내 먹으면 뿌듯! 어느 것을 먹을지 고민하는 게 귀엽지 않나요? 집에 종이심이 있다면 한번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?